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제가 오늘은 전시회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전시회를 갔다 온 지는 엄청 됐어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 민석이 생일날하고 이천십칠 년 사월 이일 날 전시회를 갔다 왔는데 이제서야 후기를 찍는 이유는 원래 너무 이제 좀 오래됐다 보니까 후기를 안 찍으려고 했는데 전시회에 가서 산 굿즈도 너무너무 예쁘고 전시회에서 받은 굿즈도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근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나다 보니까 잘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삼월 이십육일 날 이제 민석이 생일날 간 민석이 전시회 후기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도 많이 찍다가 끊어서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다 끊었거든요. 그래서 다 <laughs> 이, 이거는 봉-, 이제 이렇게 꺼내놨는데 요거는 민석이 생일 파티를 했어요. 민석이 생일날 전시회를 가서 이제 해서 아 이렇게 이제 번호표라고 해야 되나? 이제 추첨할 때 네 그거고요. 그 다음은 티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이라고 되어 있고 티켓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티켓 진짜 예뻐요. 뒷면은 요렇게 요렇게 티켓 진짜 진짜 예뻐요. 저는 요렇게 긴 티켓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시우민 삼이육님 전시회를 갔다 왔어요. 갔다 왔고 이제 그 제가 이제 전시회를 갔을 때 그 입장을 할 때 여기 이거를 두 장씩 이제 나눔 굿즈들인 것 같은데 나눔하시는 굿즈들 요거 두 장씩 이제 들고 가라고 이제 앞에 돼 있어서 이제 표 살 때 티켓 받고 이제 포스터 받고 할 때 해서 두 장씩 다 챙겼어요. 감사하게도 진짜 너무 다 예뻐요. 민석이 판스 두 장 너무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챔백시 도무송, 약간 위에 거는 다 미니 도무송인데 진짜 너무 예쁘고 요거는 약간 긴 이제 네모난 이런 도무송인데 진짜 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두 장. 그 다음에 이건 민석이 팬아트 아, 이때 공항 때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고, 요거는 콜미베이비 때인 것 같고, 요것도 유명하죠. 이 의상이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고, 요거는 불공평해 때인 것 같고, 이거는 베레모 쓴 민석이, 그 다음에 요거는 커피 요정, 요건 꽃갈 요정, 그 다음에 요거는 중독 의상인 것 같고, 요거는 그 도전이, 그 다음에 요건 견이, 요거는 이제 크라임씬에 나온 민석이. 이게 팬아트인데 진짜 다 너무 예뻐요. 요렇게 요것도 두 장, 다 재질은 아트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은 백현이 투명 포카인데, 이거는 이제 제가 전시회 장 안에서 이제 다 보고 있는데 갑자기 오셔서 받으실래요? 하고 주셨어요. 근데 진짜 예뻐요. 어, 흰 종이가 네, 요렇게 진짜 진짜 예쁘죠? 요렇게. 네, 백현이 공식, 아니, 백현이 투명 포카도 받았고 한 장. 요거는 요것도 이제 전시회장 안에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주셨어요. 저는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경수. 세상 졸기. 너무너무 귀엽죠? 어, 귀여워. 요 경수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경수 너무 귀엽고, 어, 다른 스티커들도 다 너무너무 예쁘고, 뒤에 종이 동우성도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트랙카인데, 이제 제가 아마 세 장에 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트랙카를 다 모으기 위해서 진짜 완전 많이 샀어요. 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열 몇 세트 샀던 걸로 기억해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번호하고 민석이가 했던 말, 그런 글귀들이 있어요. 진짜 예쁘고 실제 포카 재질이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 번. 네, 뒷면은 따로 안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제가 오 번을 구하느라 좀 힘들었어요. 육 번, 칠 번, 팔 번, 민석이 메뉴 때, 그 다음에 구 번, 그 다음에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그 다음 십삼 번, 십사 번, 다음 마지막 십오 번. 이렇게 있고, 시간이 되면 다 맞춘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요. 중복 방지를 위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엽서인데 A 세트인지 B 세트인지는 잘 모르겠고 보여드릴게요. 뒷면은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다 너무너무 예뻐요. 어, 진짜 예쁘죠, 이거. 약간 파란색 배경 갖다 대면 약간 노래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요거 아마 이게 길어지면 근데 진짜 완전 노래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파란색 이걸 안 비추면 이 정도인데 이걸 비추면은 완전 노래지는 것 같아요. 요거 민석이 매미 때랑 이제 요거는 이제 에프엠 콘서트인가? 그때인 것 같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되게 예쁘다. 요거 다음 요거 요거 제가 요날 갔거든요. 이제 원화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 폐막식 작년에 챔백씨 왔을 텐데 제가 이때 갔는데 진짜 이때 너무 예뻤어요. 민석이가 이렇게 왕, 목에 왕큰 리본 달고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예뻤고, 이제 포스터도 이제 이때로 이제 제작을 해주셨거든요. 포스터는 제가 벽에 붙여놔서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고 화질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 다음 요거 그 다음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도 네, 일, 이 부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전시회도 이제 두 군데를 갔다 왔으니까 이제 일, 이 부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엽서를 A, B 둘 다 산 이유가 바로 있는데 보여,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짜잔. 이렇게. 근데 이게 좀 비, 많이 비쳐서 이렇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요게 엽서를 A, B 둘 다 사야 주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트레카를 다 모아서 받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서 그 점 정말 정말 죄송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이것도 너무 커서 이제 다 못 보여드린 점 정말 정말 죄송하고, 이게 다 비치네요. 지금 제 책상 위에 붙여져 있는 백현의 포스터가 다 비, 아, 포스터래. 백현의 슬로건이 다 비치고 있어요. 이거 너무 많이 비치는데? 그 다음 요거. 이게 아마도 트레카를 다 모아야 주시는 그런 건 것 같고, 요거는 아마 엽서를 A, B 둘 다 사야 주셨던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랬던 것 같고, 이거 민석이. 아, 이 민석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이거 보고 진짜 이건 꼭 받아야 한다 해가지고 이제 막 트레카 다 모으려고 계속 사고 그랬어요. 이렇게. 크기는 이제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이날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들고 온다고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중복된 트레카들인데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렇게 해서 전시회 후기 이제 일 부는 마치도록 하겠고, 이제 마치기 전에 이제 민석, 거기 가서 받은, 입장할 때 받은 민석이 포스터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네, 요런 민석이 포스터를 받았어요.
네, 민석이 포스터까지 보여드렸으니까 그럼 이제 진짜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전시회 후기 이 부에서 봐요.